그래서 문 쪽에다 쐈는데. 오오, 아이 간수님. 에이 새끼야. 아, 아, 아! 와, 야, 뭐야 이거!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야! 어, 어! 아! 아! 나! 아! <laughs> 살려줘. 어, 슬라이딩 진행 시간 짧아지고 슬라이딩 속도 증가하여 더 짧은 시간에 더 멀리 나갈 수 있게 됨. 오. 단발 데미지 증가? 단발 사격 속도 증가? R, 알에이피피에이치? 알에이피피에이치가 여기 있다. 근데 얘를 단발을 왜 써? <laughs> 기관총 단발 증가. <laughs> 어? 아, 베리 버프를 엄청 먹었네. 바스피랑. 어? 바스피? 님들 바스피 어때요? 이게 아마 엠피엑스였나 이게? 엠피엑스인가 그런데 그 존윅에서 나왔죠. 존윅이 쓰다가 <laughs> 갖다 버리는 총. 아, 이거 한번 쓰고 놀아보자. 괜찮을 것 같아. 시즌 오 들어와서 버프도 크게 먹었다 그랬으니까 그럼 파츠는 뭘 써야 되나? 줌속도 파츠보다는 어? 일체형이 있네? 어, 정말 세상에 안 되겠다 이거는. 음, 번들? 얘 번들 뭐 있어요? <laughs> 오, 오, 뭐야? 조준이 저렇게 돼 있어? 이거 레이저인가? 아, 혹시 브이엘케이 레이저 스킨인가 이거? 어, 잠깐만. 이거 레이저 스킨은 다른 데도 쓸 수 있는 거잖아. 어? 이히히히히히. 오케이. 아, 예, 바스피. 음, 이건 못 참지. 와, 이거 레이저. 오, 깔끔한데 굉장히? 아, 근데 이게 버프를 먹었다고는 해도 영 그 시기하다 좀. 일단은 뭐 쓸만하게끔 파츠를 좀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씹덕을 싫어하지만 누구보다 씹덕을 즐기는.
오케이, 존윅이 갖다 버린 총 한번 주워갖고 조금 마개조를 한 다음에 조금 이제 첨가물도 좀 넣고 어여쁜 어연애도 좀 데리고 가고 <laughs> 그렇게 한번 플레이 해봅시다. 아니, 그 조커 잠깐 싸웠는데 도착하는데 십 초 걸리는 거 실화야? <laughs> 도착하는데 십 초야. 너무 높아서 그랬나 조커는? 가자, 고양이와 댕댕이. 음... 사이드 시티 스타트 할까? 나쁘지 않아? 어? 어? 꼬리 보일까? 어, 고양 <laughs> 뒤에 댕댕이 달려있는 거 봐. <laughs> 아, 귀여워 너무. 낙하산 한 명.
내 위인데 이거? 위에 있어 아직.
U A V is bingo fuel. R T B at this time.
어? 오케이. 오케이.
Your heart rate is elevated.
카로조 등장.
Enemy counter U A V is active.
여기 안에 있는데?
I've detected the enemy's armor defenses down.
카운터 유에이비. 저 친구 건가? 또 없나요?
Let's split this loot fifty fifty. Shall we?
누가 오야? <laughs> 이 대사 해줘야지. 오 대 오로 나누자면 누가 온지 알려줘야지. 오케이, clear. 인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Recon is online.
이 녀석 딱대.
Hunt those bastards down, boss.
딱 거기 있어. 딱 거기 있어. <laughs> 딱 대라고 했지 내가.
Objective is to eliminate all bounty targets.
어제 낙하산. 일로 와? 너 일로 와?
Oh. Hey, what up? I'm right here, bitch. <laughs> Well, come on then.
어우 어우 구려.
All bounty targets are down.
<laughs>
Let me take a look.
Well done.
Grab some first aid, you'll be all right.
뭐야? 수탄이 두 개나? 하나 더?
Gas is closing. Get to the new safe zone.
아, 에, 에?
Occupation scan. Targets located.
오케이.
Go.
여기 사람 있었거든? 저기다 조커 한 발만 쏘자. 아, 저기 어딘가 있었는데? 발견. 둘인데?
You're losing ground.
너 가겠다, 야?
Your heart rate is elevated.
캬, 요거지. 야, 이거 조커 좋다.
Let's split this loot fifty fifty.
생각보다 너무 좋은데, 조커? 하나 더 있긴 했는데 일단 무시해. 엘티브이 여기 있다.
Your
키야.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어, 기차에는 손님이 없네. 어, 옥상에 사람.
Yeah,
잠깐 대기.
the vehicle in an orderly fashion.
저기 있네.
Finish
여기다. 죽어! 와! 이게 안 죽어? 아, 근데 못 잡아.
them. Let me take it.
조커 탄, 탄만 있었어도.
Rub some dirt on it.
Gang gang. Yes, yes, yes.
You'll be all
Meow. Yes, yes, yes. Gang gang. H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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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m. Yes, yes, yes. Gang gang. Yes, Papa. Yes, yes, yes. Slay, huh? Gang gang.
잠깐만. 어, 뭐, 뭐야 이거? 뭐, 뭐, 뭐가 지나간 거지?
Oh, thank you, baby. I love you. Go crazy, go crazy. Mm. Yes, Papa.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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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Oh, thank you, baby. This is so cute. Ice cream so good. Yes, yes, yes. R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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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h. Hey, hi. Yes. The game is going to cowgirl.
뭐, 뭐 내가 뭘 들은 거지? 얘 보이거든요, 옥상에? 아, 이럴 때 조커 탄 있어야 됐는데. 그쵸?
You've got gas inbound.
사람 내렸다.
Safe zone relocated.
어, 너 죽겠다, 야. 내려와. 아이고, 가셨다. 아이고, sniper. 문짝 날라갔는데? 하지만 나에겐 새거가 있다는 거. 얘 여기 온다? 깡따구 좀 있어.
Oh, yeah! Apologies for the owl. Finish the job.
아, 아우, 너무 약하다, 데미지 진짜. 와, 버려진 데는 다 이유가 있네 진짜. 아이소는 못 덤비지? buff 먹었다고 해서 좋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 야, 똥은 똥인가 봐. 아이고, 무장을 먹을 데가 없는디 이러면. 낙하산? 아, 무장 뭐 사면 되지 생각해보니까. 낙하산이 많네 주변에. 앞에 사람 있다. 날 쏠까 쟤 쏠까?
Enemy dropping into the A O.
어? 야, 낙하산이 왜 이렇게 많아? 아, 위험한데 이거? 어.
하나 더 있어. 왜 이렇게 낙하산이 많지? 탈출한 친구들인가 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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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뭐야?
Requesting close air. Target marked.
와! 와! 씨!
They hit us hard that time, but we will settle the score.
<laughs> 어이가 없네. 아이고 엠피엑스 너무 생각보다 너무 약하다. 이게 티티케이 몇 나올까? 엠피엑스 사십일 데미지? 티티케이 육백구십? 헤드 사백팔십? 센데? 엄청 센데요? 사백팔십이면 어마어마한데? 기다려봐. 그 엠피세븐? 아, 사백사십? 아이소는? 아, 사백이. 아, 얘 혼자 다른 세상 총이네 데미지가. <laughs> 자, 이번에는 본델로 갑니다. 아우, 택티컬 고양이다 진짜. 본델은 시즌파이브 신규 맵이죠. 어, 맵이 좀 작은 대신에 빌딩들이 꽉 차있는 맵이니까 근거리 교전하기엔 정말 좋은데 아, 좀 많이 복잡합니다.
Battle Royale.
맵이 작은 만큼 인원도 좀 작고요.
Gas is closing on your position. Suggest you get moving. Enemy soldier incoming.
근데 여기는 파밍 장소가 어디가 좋은지를 모르겠어갖고 그냥 대충 내립시다. 마켓 쪽으로 갑시다. 상자들이 많다고 들었는데. 그럼 그럼 이거 봐. 에임이 에임이 아파요. <laughs> 내 에임이 아팠어. 여기는 이제 옥상 플레이들이 좀 많아갖고. 어우, 이, 이 안개 잡는 스캔.
Occupation scan.
여기 위로 일단 올라가자.
Enemy surveillance is active.
폭폭해서 움직이면 안 되나? 움직여도 되네? 낙하산.
Enemies detected. Locations marked. Hostiles dropping into the area. Watch the sky.
뭐야, 아까 걔네? <laughs> 상점 쪽으로 갑시다. 총 뽑아야 되니까. 여기 위에 있나 보다. 아이, 아 뜨거워.
Surprise, cabrón.
위에 있다. 오케이. 하나 더? 우리가 여기 들렸었는데?
Hostiles are using recon.
오케이. 무장 뽑을 돈은 되거든요? 아! <laughs> 아, 본델이 이런 게 좀 헷갈려. 아, 좀 어려워. 어디선가 사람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
Fight for your chance to redeploy. Time for a fight.
뭐야, 뭐야? 뭐야? 에, 왜, 야, 야! 야! 괴롭히지 마! 어? 주, 주. 이거 뭐야? 에? 뭐지? 어. 야이 돌대가리야! 야이 빡대 빡대가리야!
본델은 올라가는 계단 구역은 좁아서 shotgun 유리한 것 같아요.
Pay attention. You'll be out there soon. Get ready to fight. You're up next.
아우! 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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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타임 없어 이 새끼야. 타임 없어. 타임 없어. 아, 아. 오? 뭐야? 키 떨어졌대. 오? 아니 이, 이렇게 탈출한단 말이야? 어, 우와. 이런 거야? <laughs> 여기 사람 보인다.
You've got a loadout drop inbound.
아, 내가 이게 해갖고 다 탈출한 거구나. 폭동 선도자네. <laughs> 이거 재밌네. <laughs> 아, 여기 정신없. 와, 이게 본델 건물이 이렇게 옆, 옆 건물에서 소리가 나. 아, 근데 무장을 언제 뽑냐 이렇게 해갖고. 어, 이거 술래잡기야, 술래잡기 진짜. 보트. 돈 줘. 아, 근데 본델에서 bas-p 쓰는 거 맞나? 이거?
I scan the battlefield.
괜찮을까?
You've got a seventy-six percent chance of winning this.
이런 곳일수록 오히려 근접고의전이 정말 중요한데. 뭐야, 무장이 있었잖아 저기에.
Excellent work, boss. Your weapons ammo is replenished.
또 있나 여기? 일단 보이진 않고요. 위로 올라가자.
Taking enemy fire.
일로 와, 떼꼴로.
The enemy's armor plate defenses are down.
어! 어! 안녕하세요? 아, <laughs> sniper!
Armor satchel defenses increased.
본델은 진짜 옥상 조심해야 돼, 옥상.
후! 의외로 이게 안개 껴갖고 옥상이 잘 안 보인단 말이야. 여기서 무인정찰기 한번 필까? 오케이, 비었고. 안쪽까지 들어가자. 저기 뒤쪽에 있는데? 앞에?
Gas is moving.
Finish the job.
아! 아, 뭐야?
twenty-five remain. The enemy took that one, but we will be back to finish the job.
아, 티밍이야? 에이. 에이, 참. 아, <laughs> 내 칼 들고 좋아하는 거 봐. 어, 맞네, 맞네.
Recon is online.
옥상 라인에 진짜 많네, 애들.
Hunt those bastards down, boss.
본델이 작고 오밀조밀해갖고 좀 많은가 봐, 사람들이. 오, 안녕하세요.
Got one. Don't worry, I'm keeping count. Your weapons ammo is replenished.
또 건너편에 애들 있는데?
이거 옥상 존버 많아서 조커로 조직이 좋을 것 같은데.
어? 그럴까? 그러, 그러기도 하겠다. 여기 위랑?
And I stole our kill. Apologies for the outburst, boss. Just gets my circuits in a tizzy.
어? 뭐야? 아, 여기 옆에 창문 뚫리는 데였어? 아, 이건 내 실수다. 와, 나 몰랐어. 이거 창문 뚫리는 건지. 그래서 문 쪽에다 샀는데. 오오, 아이, 간수님. 에이, 새끼야.
The fight begins now.
아, 아, 아! 와, 야, 뭐야, 이거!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야! 아, 어! 아! 아! 나! 아! <laughs> 살려줘. 뭐야, 죽은 거야, 이러면? 아, 아, 아니야. <laughs> 아이씨. 아, 이거 무슨 벨이네. 여기서도 바스피를 주네요.
You've earned your redeployment.
All right, boss.
와, 총 쏘고 난리 났는데?
Gas is inbound.
Time to show them what you're made of.
Marking new safe zone.
I've detected an increase in your speed. Finish the job.
어, 저거 못 잡아? 와, 진짜 이거 장거리 교전하기에는 능력이 너무 구리다. 근데 일단은 뭐 바로바로 들어갑시다. 잡으러.
I've detected an increase in your speed.
이 녀석이었나?
Enemy's armor plate defenses are down.
All bounty targets are down. Well done.
옥상 있다.
Most impressive.
저런 이제 철 밟는 소리가 옥상 소리거든요. 나름 괜찮은데? 이게 본델에서 옥상 멤버 많으니까 진짜 옥상 그 조커 써도 재밌을 것 같아요.
Hostile U A V in the area.
어딜 갈라고 어딜 갈라고 이 자식아.
The enemy's armor plate defenses are down.
Enemy U A V overhead.
오케이, 무인 나왔고 여기 옥상 라인에 또 있네.
Requesting recon flyover.
U A V online and orbiting the A O. Be advised, U A V is exiting the A O.
좋네. 어, 여기 사람
Death will have to wait.
Hey, asshole!
많았는데? 아, 진짜 본델은 근접 무기가 필수다, 필수.
Enemy U A V active.
어?
Hostile recon deployed.
유리창 깨지는 소리 들었는데? 맞네?
Gas inbound. Safe zone relocated.
You've depleted their armor plate defenses.
어, 본델 재밌어. 재밌네, 본델.
Finish them off.
이렇게 보니까.
Enemy U A V overhead.
있다.
Let's split this loot fifty. Shall we? Armor fragile defenses in.
우와! 아, 바스피로 장거리 한다는 거는 욕심이네요. 오케이. 어시스트. 죽었어.
Hostile enemy is critical. You've depleted their armor plate defenses. Finish.
Requesting recon flyover.
앞에.
Copy. U A V is on station. Recon online.
This lethal ought to get the job.
방패맨이다.
Your weapons ammo is replenished.
이러면 못 잡는데, 방패맨? 하나 더.
Be advised, U A V is exiting the A O.
뭐야? 물 빠졌나? 아, 진짜 애들 왜 다 도망다닐 생각만 하지?
Field upgrade deployed.
아, 아무, 아무것도 안 했는데? 혹시 잠수하다가 죽으셨나? <laughs> 느낌이 그래요. 앞에 저기 있다. 일로 붙을 텐데 내가 붙으러 갈까? 아니 뭐 교전하지 뭐.
I've detected the enemy's armor plate defenses down.
여기 위에는 길이 없나? 내가 봤던 캐릭터가 이거 아닌 것 같아. 여기는 올라갈 방법이 없어? 있을 텐데 분명. 어? 유에이비 타워 한번 써보지. 있네. 위에 있네. 앞에도 있고.
U A V's on station.
방패맨 저기 있다. 기다려봐. 군수품 사야 돼. 하지만 못 사. 아, 나 군수품 없으면 저거 잡기 힘든데?
Gas is closing. Get to the new safe zone.
Yes! That's it!
그러면
Fill me up!
여기 위에 있고 애들. 그러면 이거는 교전을 하지 말자. 어떻게 잡지 저걸? 어떻게 잡을까?
Gas is closing in.
이건 조금 위험하긴 한데
Oh, yeah!
위에서 내려올 거란 말이야? 보인다. 어,
Boss, you need medical attention, stat.
어, 살았다.
Ten remain. You're nearly done.
Analyze. Armor plate defenses increased. Your weapons ammo is replenished.
차라리 물로 들어와라. 안 되냐?
Gas is closing in. Relocating the safe zone.
왔다. 자, 쟤, 쟤 보조무기인가?
Analyzing. Armor plate defenses increased.
위에 있고.
You're losing ground.
Hostile mortar strike in the area.
I detected an increase in your speed.
Only five remain. Finish the job.
Anything in there for you?
다섯 명.
Weapon calibrated. Searching for targets.
아, 건너가야 되는데 이거. 내부에 콜록콜록. 뭐지?
Only a matter of time till we A I take over. Sorry. Yes! That's it! Fill me up!
내부에 있어 한 명.
Good work. That's how you do it.
아니 내부에서 가스 사용하면 어떡해. 아이씨. 아니 왜 다들 죽는 거야? 나 아무 짓도 안 했다고. 왜 자꾸 사람이 죽는 거야? <laughs>